할렐루야. 또 오늘 말씀, 본문 말씀 봉독하겠습니다. 예, 오늘 본문의 제목은 실패와 성공의 차이, 금촛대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한 절입니다. 출애굽기서 이십오 장 삼십일 절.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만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. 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또, 어, 성소에 있는 금촛대 또 계속해서 세 번째 은혜 나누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실패와 성공의 차이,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성소에서 가장 가치가 있고 물질적인 가치 말입니다. 어, 가장 어, 비용이 많이 들었던 이 성구가 금촛대입니다. 금의 무게만 삼십삼 킬로그램이었으니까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웬만한 아이들의 몸무게만큼 하겠지 않습니까? 굉장히 무거운 금덩어리입니다. 얼마나 그 물질적인 가치가 대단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또 하나 아주 특이한 부분인데요. 오늘 출애굽, 출애굽기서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순금으로 등잔대를, 금촛대죠. 순금으로 금잔대를 쳐 만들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그 석고라든가 어떤 틀을 만들어 가지고 어, 그 위에다가 어, 그 쇳물을 또는 금물을 부어서 만드는 거, 이것을 가리켜서 어, 주조라고 그러죠. 주조. 이것은요, 예를 들어서 금촛대가 그 가지가 어, 살구나무 어, 꽃이 어, 삼 단으로 이렇게 이어져 쭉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틀에 석고보드는 칼로 긁기 쉬우니까 세공자들이 어, 아주 예리하게 이렇게 예민하게 이렇게 그 원 틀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위에서 금물을 부으면은 간단합니다.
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삼십삼 킬로그램짜리 금덩어리를 하나를 가지고 밑에, 밑에서부터 쳐가지고 일곱 가지죠. 일곱 가지. 가운데 한 가지에다 양쪽 세 가지니까 이걸 쳐서 만들어가는데 뭐 길쭉한 그런 가지가 아니라 그 살구나무 꽃을 이 삼 단으로 만들고 끝에는 또 기름을 담는 기름통을 만들어야 되잖아요. 좀 전에 그 제가 말씀을 올려드릴 때 그 금촛대 모형을 배경으로 해드렸지 않습니까? 이게 당시에 아무리 장인들이 능력이 있다 할지라도 그게 가능하겠느냐. 삼십삼 킬로그램짜리를 쳐가지고 위로 뻗어 올려. 그러나 한 가지는 간신히 어떻게 만들었다는데 두 번째 가지를 또 만들 때 또 그게 어그러져. 혹은 또 다 만들었는데 네 번째까지 만들다가, 만들다 보니까 이 균형이 안 맞아. 다른 성물들은요, 그, 이 전설에 의하면은요, 다른 성구들은 다 만들었어요. 번제단 만들고, 물두멍 만들고, 떡상 만들고, 향단 만들고, 법궤 만들고 다 만들었어요. 이게 완성이 안 되는 거예요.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장인들이 이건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겠고 우리 모세님께 우리 상의를 하자. 우리의 손재주는 도저히 불가능하니까 모세님께 기도, 모세님께 가서 부탁하면은 우리를 뭐 정부 기도하는 거죠. 뭔 수가 있을 거다. 그래서 다른 성물은 다 돼가지고 준비가 다 됐어. 그런데 이 금촛대만이 안 되는 겁니다. 하다 못 해가지고 이제 모세께 가서 사정 얘기를 했죠. 아, 충분히 이해하네. 그렇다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해보고 하나님께 어떤가 방법을 찾아야지. 어, 이거 인간의 힘으로는 내가 생각해도 불가능하겠네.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, 다른 성물들은 다 만들었는데 이 쳐서 만드는 이 금촛대는 도저히 못 만들겠다고 합니다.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라고 모세가 기도했어요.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. 항상 하나님과 대화하시니까 그 치다가만 그 금촛대 금덩어리들을 불에다 용광로에다 집어던져라. 집어던지면 또 한 덩어리가 되겠죠. 그 집어던졌어요. 한 덩어리가 다 녹아지 이제 한 덩어리 다시 한 덩어리가 됐습니다. 삼십삼 킬로그램짜리 한 덩어리가 됐어요. 제가 저는 어떻게 할까요? 자네가 망치를 갖다가 한번 어? 주여라고 한번 쳐봐라. 여호와여하고 한번 쳐라. 예, 알겠습니다. 그리고 금덩어리에다가 망치를 갖다가 여호와여 하고 딱 쳤습니다. 아, 그런데 놀랍게 하나님의 기적으로 영롱한 금촛대가 순간 한 번 쳤는데 그냥 쫙 만들어졌습니다. 예. 무엇을 의미합니까? 하나님이 주조로 만들어야 될, 이거 주조, 주조, 왜, 주조로 만들어야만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. 근데 이걸 순금으로 등, 등잔대를 쳐 만들대라고 이렇게 쳐서 만들라고 그랬거든. 왜 그랬을까요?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 말씀입니다. 보통 사람들은요, 어떤 일을 하다가 안 되는 거예요. 아니, 아마 이게 주조를 해야 되는데 이걸 쳐서 만들어 삼십삼 킬로그램 된 큰 덩어리를 가지고 일곱 가지를 만들 때, 어? 중간중간에 살구꽃을 문양을 넣고 또 그 위에 사골꽃 넣고 또 그 위에 쳐서 기름통을 만들고, 이거 우리 기술로 못합니다. 아마 보통 사람들 그럴 거예요. 그런데 이 장인들은 하나님 명령하셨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. 안 되면 또 용광로에 녹이고 또 꺼내가지고 더 두들겨서 또 용광로에 녹이고 수십 번. 거기 한 그 히브리 문서에 보면은 두들다가 만들어서 용광로에 넣고 또 며칠 동안 만들다가 또 안 돼서 용, 이걸 팔십 번을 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모세에 가져간 거죠. 네. 여기서 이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이 가름마가 타집니다. 우리 믿음 있는 사람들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할 수 없다고 좌절하고 혹은 또 핑계도 대고 혹은 또 포기도 해버려요. 에이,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에요. 이게 실패한 사람들. 우리 하나님이 요구한 게 뭐냐? 성공한 사람은 뭐냐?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이 살다 보면 많이 있잖아요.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퀴즈로 내놓는 거야. 어? 요즘 말로 미션을 주는 거야. 미션. 어? 우리 하나님 지금 뻔히 할 수 없는 걸 알고 미션 주는 거거든요. 다행히도 그 장인들은 포기하지 않고 모세에게 그 상황을 얘기하죠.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. 하나님 방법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금촛대는 하나님 만드신 거거든요. 이걸 원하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성공한 사람들은, 즉 실패한 사람은 난관이, 난관에 봉착됐을 때 핑계를 댄다든지 혹은 또 좌절한다든지 에이 그러고 포기해버렸는데, 성공한 크리스천들은 어떠냐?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. 하나님, 내 이 손재주는 불가능합니다. 내 이 머리 도저히 이것은 불가능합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사오니 길을 열어주시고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혹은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이 사명을 수행하게 해주세요. 바로 이런 겁니다. 한나가 그랬잖아요. 한나가 자기 태문이 열려서 억울함을 당했을 때 낙담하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해결했잖아요. 모세는요, 저 홍해 앞에서도 그렇고 수많은 응? 그 마라에서도 그렇고 엘림에서도 그렇고 수많은 난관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. 어떻게 할까요? 하나님에게 협력을 도움, 도움 요청하는 거죠. 바로 이런 사람들, 이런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다. 실패한 사람은 거기서 중단해. 성공한 사람은 중단할 쯤 자기 한계를 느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이 차이가 성공과 실패를 가름한다는 사실을 아시고, 우리 성도님 지금 이 시간에 아이고 참 힘들다, 아이고 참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그러고 있지 마시고 바로 그 부분에 기도하는 부분입니다. 바로 그래야 우리 하나님이 오셔서 도와주시죠. 영롱한 금촛대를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. 할렐루야.